은퇴는 마치 긴 여행을 떠나는 것과 같다. 준비가 충분하지 않으면 목적지에 도착하기도 전에 지치고 방황하게 된다. 많은 이들이 경제적 준비나 건강관리를 우선순위에 두지만 정작 노후를 가장 크게 좌우하는 또 하나의 축은 취미라는 사실을 간과한다. 은퇴 후의 취미는 단순히 시간을 때우는 활동이 아니라 삶의 리듬을 만들고 정신적 안정과 경제적 지속 가능성까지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다. 그러나 모든 취미가 노후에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야. 어떤 취미는 오히려 삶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통장을 갉아먹으며 인간관계마저 단절시키는 결과를 낳는다. 반면 어떤 취미는 노년기의 일상에 생기를 불어넣고 심리적 안정을 유지하게 하며 삶의 의미를 부여한다. 결국 은퇴 후 어떤 취미를 선택하느냐가 인생의 황혼기를 아름답게 빛내는지 아니면 우울하게 가라앉히는지를 결정짓는다. 첫 번째 사례는 평생 공무원으로 일하다 육십 세에 퇴직한 김모 씨의 이야기다. 그는 퇴직 직후 이제는 나를 위한 인생을 살겠다며 오랜 꿈이었던 골프에 몰입하기 시작했다. 처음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였던 라운딩이 점점 잦아져 매일같이 골프장과 스크린 골프장을 전전하게 됐고 고급 장비와 명문 골프장 멤버십 가입으로 지출은 눈덩이처럼 불어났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혼자서의 라운딩이 점점 외로움을 더했고 결국 김 씨는 골프 모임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식사와 술자리로 하루하루를 보내기 시작했다. 취미가 삶을 채우는 게 아니라 퇴직금과 예금 잔고를 갉아먹기 시작한 것이다. 결국 몇 년 만에 김 씨는 예적금을 모두 소진하고 국민연금으로 겨우 생활을 이어가게 됐다. 한때 그에게 골프는 인생의 낙처럼 보였지만 결국 그는 내가 빠져든 건 운동이 아니라 고립과 중독이었다는 자각과 함께 취미의 무서움을 체감하게 됐다. 두 번째 사례는 정년퇴직 후 지인의 권유로 목공을 시작한 박모 씨다. 박 씨는 젊은 시절부터 손재주가 좋다는 말을 자주 들었지만 일에 치여 취미를 가질 여유가 없었다. 그러다 은퇴 후 작은 창고를 개조해 나무를 깎고 다듬는 작업을 시작했는데 처음엔 그저 소일거리였던 것이 점점 동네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며 작은 수익까지 창출하게 됐다. 박 씨는 만든 목공 제품들을 지역 플리마켓에 내다 팔며 자연스럽게 사람들과 교류했고 오히려 예전보다 더 바쁜 노후를 살고 있다. 그는 단순히 돈 때문이 아니라 무언가를 만들고 나누는 기쁨이 나를 다시 살아있게 만든다고 말한다. 취미가 일상이 되고 일상이 소득과 의미로 이어지는 이상적인 선순환을 보여주는 사례다. 팍 씨는 내가 만든 물건이 누군가의 집에서 쓰인다는 게 참 좋다며 은퇴 후에도 사회와 연결돼 있다는 자부심을 잃지 않고 있다. 세 번째 사례는 카페 투어에 빠진 육십 대 여성 이모 씨의 이야기다. 젊었을 때는 가족과 직장의 모든 시간을 쏟아붓느라 한 번도 여유롭게 커피를 즐겨본 적이 없었던 그녀는 퇴직 후 유명 카페를 찾아다니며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단순한 휴식의 시간이었지만 점점 사진을 찍고 블로그에 리뷰를 올리는 일이 늘어나며 커피와 공간에 대한 지식이 깊어졌고 결국에는 바리스타 자격증까지 취득하게 됐다. 그렇게 시작한 개인 블로그는 이내 중년 여성 독자들의 지지를 받았고 지금은 소규모 커피 클래스를 열어 여유로운 부수입까지 올리고 있다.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활동은 아니지만 그녀는 혼자서도 뭔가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노후의 우울을 몰아냈다고 말한다. 이처럼 취미가 사회적 자존감과 정체성 회복의 계기가 된 경우다.
이 세 가지 사례는 노후 취미의 극명한 양면성을 보여준다. 김 씨처럼 비용과 자극 중심의 취미는 처음엔 달콤해 보이지만 지속 가능하지 않으며 사람을 고립시킬 수 있다. 반면 박 씨와 이 씨의 경우처럼 자기 주도적이고 창의적인 취미는 일상의 의미를 되살리고 인간관계를 유지하며 때로는 소득까지 창출해 삶의 실질적인 힘을 보탠다. 결국 은퇴 후 취미 선택의 기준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선 지속 가능성과 사회적 연결성이어야 한다. 내가 하는 취미가 나를 고립시키는가, 아니면 세상과 연결해주는가, 지출만 발생시키는가, 아니면 약간이라도 수익이나 성취로 돌아오는가, 그리고 나 자신이 더 건강해지고 만족감을 느끼는가를 꾸준히 점검할 필요가 있다. 노년기의 삶은 하루하루가 쌓여 인생의 마지막 장을 만들어가는 시간이다. 그 시간이 의미 있게 채워지기 위해서는 내 취미가 단순한 여가가 아닌 삶의 중심으로 작동해야 한다. 즉, 노후를 망치는 취미는 단절과 소비의 결과로 귀결되고 인생을 살리는 취미는 연결과 창조를 통해 삶의 에너지를 불어넣는다. 결국 은퇴 이후 어떤 취미를 선택하느냐는 단순한 선택이 아닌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일이다. 무언가에 빠져있는 자신이 아니라 무언가를 통해 살아있는 자신을 만들 수 있어야 한다. 그것이 인생의 후반전을 지혜롭게 살아내는 첫걸음이다. 노후의 삶에서 취미는 단순한 여가를 넘어선 생존의 도구가 된다. 이는 단순히 정신적 안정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경제적 자립과 사회적 연결성 유지라는 측면에서도 중요하게 작용한다. 실제로 많은 전문가들은 노후의 삶을 안정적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선 취미를 단순한 놀이가 아닌 하나의 역할로 재정의할 필요가 있다고 말한다. 우리는 흔히 이를 통해 정체성과 소속감을 갖는다. 하지만 퇴직과 함께 사회적 역할이 사라지면 자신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 어떤 의미로 하루를 살아가야 하는지조차 혼란스러워진다. 바로 이 시점에서 취미는 새로운 정체성과 역할을 제공하는 수단이 될 수 있다. 단적인 예로 은퇴 후 목공을 통해 작은 수익을 만들고 주변 사람들과 소통을 이어가는 이들이나 카페 탐방과 리뷰를 통해 같은 관심사를 가진 중장년 여성들과 네트워크를 만들어가는 사례는 단순한 여가 활동이 아닌 역할의 확장이다. 이처럼 취미는 은퇴 이후 생긴 시간의 공백을 채워줄 뿐 아니라 삶의 의미를 다시 집계하는 플랫폼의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매우 전략적인 선택이 될 수 있다. 그러나 반대로 특정 취미는 감정의 퇴행과 사회적 고립을 심화시킨다. 대표적으로 지나치게 소비 중심적인 취미는 재정적 부담뿐 아니라 그 과정에서 사람과의 연결이 단절되기 쉽다. 오히려 혼자만의 공간에 갇혀 소모적인 시간과 돈을 쓰게 되는 결과로 이어지며 이는 결국 건강 악화와 삶의 만족도 하락이라는 문제로 번진다. 노후의 취미를 바라보는 관점에서 반드시 고려해야 할 기준은 크게 세 가지다. 첫째, 지속 가능성이다. 수입이 없는 상황에서 특정 취미가 얼마나 오래 유지될 수 있는가를 점검해야 한다. 장비 구입이나 반복적인 소비가 필요한 취미일 경우 초기에는 재미와 열정으로 가능하겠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 유지 비용은 생활을 압박하게 된다. 이때 이 취미를 십 년 이상 지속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져보는 것이 필요하다. 둘째, 사회적 연결성이다. 혼자만의 취미가 아니라 사람들과의 교류나 협업이 가능한 활동인가를 봐야 한다. 노년기에는 사회적 관계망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취미를 통해 새로운 연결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중요해진다. 동호회 참여나 공동작업, 공간 공유, 지역 커뮤니티 활동 등은 취미를 통해 사회적 소속감을 확장하는 좋은 예다. 셋째는 자기 효능감이다. 그 취미를 통해 내가 발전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가 하는 점이다. 단순히 시간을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인가를 성취하고 있다는 감각은 노년기의 자존감을 지탱해주는 중요한 기반이 된다. 작은 성과를 반복적으로 쌓아가며 자신이 무언가에 기여하고 있다는 확신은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바꾼다. 결국 이상적인 노후 취미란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창출과 확장의 개념이어야 한다. 이는 돈을 벌기 위한 활동이 아니라 삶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과정이 되어야 하며 여기서 오는 심리적 만족은 경제적 지표를 뛰어넘는 가치로 작용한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최근 고령층 사이에서 소득형 취미 혹은 사회적 취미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것도 주목할 만하다. 이는 단순히 여가를 보내기 위한 선택이 아니라 노후의 생존 전략으로 접근하고 있다는 증거다. 더욱이 평균 수명이 늘어난 지금 은퇴 이후의 삶은 길게는 삼십 년 이상 지속된다. 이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닌 새로운 경력을 쌓아야 하는 시간일 수도 있다. 결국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내 취미는 나를 살리는가? 아니면 나를 지우고 있는가? 만약 그 취미가 단순히 외로움을 덜어주는 도구에 그친다면 그것은 일시적인 마취일 뿐이다. 그러나 만약 그 취미가 나를 움직이게 하고 사람들과 연결되게 하며 삶의 한가운데로 다시 나서게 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취미가 아닌 인생의 또 다른 직업이자 사명일 수 있다. 전문가들은 특히 베이비붐 세대와 같은 대규모 은퇴 인구가 사회적으로도 새로운 역할을 갖도록 유도하는 취미 기반 커뮤니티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이들은 은퇴 후에도 다년간의 경험과 기술을 바탕으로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단순한 취미에서 출발하더라도 이를 사회적 프로젝트나 후배 세대와의 연결로 확장시킬 수 있다. 예를 들어 은퇴한 교사들이 지역 아동들을 대상으로 책 읽기 프로그램을 운영하거나 퇴직한 기술자들이 청년들에게 기술을 전수하는 워크숍을 여는 것처럼 취미와 경험이 결합되면 이는 곧 새로운 사회적 역할로 발전할 수 있다. 이렇듯 노후의 취미는 개인의 삶을 넘어 공동체와의 연결을 촉진하는 플랫폼이 될 수 있다. 이는 곧 노년기의 고립과 무력감을 줄이고 새로운 존재 가치를 회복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 따라서 우리는 단순히 취미를 갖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취미를 어떻게 설계하고 지속할 것인가를 전략적으로 고민해야 한다. 단지 즐겁기 때문이 아니라 오래도록 나를 지탱해줄 수 있는 활동으로 취미를 바라볼 때 노후의 삶은 전혀 다른 양상으로 펼쳐질 수 있다. 이처럼 노후의 취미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전략이며 무엇보다 삶의 방향성과 태도를 결정짓는 중요한 나침반이 된다. 이제는 무엇을 좋아하느냐가 아닌 무엇이 나를 살게 하느냐는 질문을 던져야 할 때다. 그것이야말로 노후를 풍요롭게 만드는 진짜 출발점이다.